구디의 야매 주역 설명의 구성. 이번 장에서는 먼저 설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괘를 크게 나누어 보아 제목과 세 개의 파트로 구성됩니다. 제목의 구성. 먼저 제목의 경우 그림과 같이 괘의 이름이 한글과 한자, 그리고 영어로 적혀 있고 괘를 구성하고 있는 여섯 개의 효가 그려져 있습니다. 양의 효는 하나의 기다란 막대기로 나타나고 음의 효는 두 개로 분리된 짧은 막대기로 나타나 있습니다. 여섯 개의 효는 다시 세 개씩 묶여서 위쪽과 아래쪽으로 나누어지는데 각각을 작은 괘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러한 작은 괘는 총 여덟 가지 중에 하나로 나타나게 되며 여덟 가지 자연의 모습 중에 하나에 대응됩니다. 대표적으로 태극기에 나타나는 건곤감리는 각각 하늘, 땅, 물, 불을 나타내죠. 괘의 이름은 일반적으로 세 글자 혹은 네 글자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맨 첫 번째 글자는 괘의 위쪽에 놓인 작은 괘가 나타내는 여덟 가지 상징 중에 하나에 해당하고 두 번째 글자는 괘의 아래쪽에 놓인 작은 괘의 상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하나 혹은 두 개의 글자가 괘의 전반적인 뜻을 상징하는 단어가 됩니다. 예를 들어 그림의 예의 경우 위쪽에는 하나의 음의 효 위에 두 개의 양의 효가 놓여 있어서 하늘에서 움직이는 큰 뜻을 나타내는 바람풍이 첫 번째 글자가 되고 아래쪽에는 하나의 음의 효를 중심으로 두 개의 양의 효가 감싸고 있는 모습의 불화가 두 번째 글자, 마지막으로 남은 가인은 이 괘의 전반적인 의미가 가족 구성원을 나타내고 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다만 위쪽과 아래쪽의 괘가 나타내는 상징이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처음과 두 번째 글자를 반복해서 쓰는 대신에 반복된다는 의미의 중이라는 글자를 처음에 적어서 천천건이 아니라 중천건과 같이 적게 됩니다. 괘의 구성. 개별 괘의 상세한 설명은 크게 세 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구성됩니다. 괘의 구성, 전반적인 의미, 각 효의 변화입니다. 그중 괘의 구성에서는 팔괘가 나타내는 자연적인 의미를 중심으로 괘의 의미를 설명해 봅니다.
괘의 이름에서 잠시 언급한 것처럼 괘의 위쪽에 놓여있는 세 개의 효와 아래쪽에 놓여있는 세 개의 효는 각각 특정한 자연의 모습에 대응됩니다. 대표적으로 태극기에 나타나는 건곤감리는 각각 하늘, 땅, 물, 불을 나타내죠. 하나의 괘는 이러한 자연에 해당하는 요소 한 쌍이 위아래로 만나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괘의 구성 파트에서는 이러한 자연 요소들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 서로 어떤 점에서 유사한지, 그리고 어떠한 점에서 차이가 있는지, 그런 요소가 상대적으로 위쪽에 혹은 아래쪽에 놓여 있다는 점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그러한 자연적인 요소가 서로 조화를 이루었을 때 어떠한 영향을 주고받게 되는지를 살펴봄으로써 괘의 전반적인 의미를 알아봅니다. 육십사 개의 괘의 이름이나 의미를 일일이 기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괘를 이루고 있는 두 가지 자연의 모습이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통해서 머릿속에 특정한 이미지를 떠올리고 그 이미지로부터 전반적인 괘의 의미로 연결해 나간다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전반적인 의미. 다음 파트인 전반적인 의미에서는 다양한 해석 방법이 동원됩니다. 자연적인 괘의 구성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다루기도 하고, 바로 앞에 나왔던 괘와의 관계에 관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각각의 음양의 효의 배치가 나타내는 전반적인 모습에 대해서 해석하기도 하고, 그와 유사하게 혹은 반대로 배치가 된 다른 괘와 그 의미를 비교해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양한 해석 방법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괘 전체적인 의미에 대해서 정리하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물론 모든 괘에 대해서 모든 방식을 총동원해서 읽는 것은 내용도 너무 길어질 것이고 계속 비슷한 의미를 반복해서 이야기하게 될 거라 재미도 없으니 그렇게까지 하지는 않고 상황에 따라 적합해 보이는 방식 몇 가지를 골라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괘 자체에 관해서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괘가 놓여있는 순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본다거나 비슷한 의미나 형태를 가진 다른 괘와 비교를 함을 통해서 그 괘가 나타내는 뜻이 무엇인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효의 변화.
마지막 세 번째 파트는 효의 변화입니다. 책의 앞에서 설명한 주역점을 보는 방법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의 괘를 뽑고 그 괘에서 변화하는 효를 결정하고 변화하는 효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특정 괘의 전반적인 의미 혹은 특정 효의 의미를 읽게 된다고 했는데요. 효의 변화 파트에 나타나는 설명이 바로 그때 참조하게 되는 효의 의미에 해당합니다. 효의 변화에서는 여섯 개의 효를 가장 아래쪽에 놓인 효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면서 하나씩 설명하고 있습니다. 괘의 이름을 적을 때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지만 효를 읽을 때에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간다는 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각각의 효가 완전히 독립적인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책에서는 각 효의 의미를 읽는 과정에서 괘 전체가 가지는 의미와 각 효의 의미를 연관지어 설명하려고 노력하였고, 아래쪽의 효에서 위쪽의 효로 올라가면서 서로 하나의 이어지는 스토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효의 변화에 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고려한 사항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언급한 것처럼 괘 전체의 의미를 고려하기도 하고요. 그와 반대로 효 하나하나가 음이냐 양이냐를 가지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양은 힘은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힘이고 음은 그것을 유지 발전시키는 힘으로 나누어 본다거나 내면과 외면, 나와 주변, 전진과 후퇴, 도전과 휴식, 개인과 전체, 노력과 운 등 다양한 방식으로 비유하곤 합니다. 또한 각 효의 위치에 따라서도 다르게 설명합니다. 특히 아래쪽의 괘와 위쪽의 괘를 현실과 이상 혹은 현재와 미래로 구분하는 경우가 대표적이겠네요. 그리고 가장 아래쪽의 효를 처음 시작하는 위치, 두 번째는 현실의 한가운데, 세 번째는 현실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간 상태 혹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 네 번째는 새로운 이상에의 도전, 다섯 번째는 이상의 한가운데, 여섯 번째는 전반적인 결론과 다음 상태로의 이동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로 인접한 효 사이의 관계를 고려하여 설명하기도 하고 가끔은 위쪽의 효 세 개와 아래쪽의 효 세 개를 서로 대응시켜서 대구를 맞추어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래쪽의 효가 서로 다른 레벨의 현실적인 문제를 나타내고 위쪽의 효가 그에 대한 대안이나 해결책을 나타낸다는 식으로 말이죠.
물론 저런 모든 조건을 다 한 번에 고려해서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괘의 특성에 맞추어서 그리고 주역 원문의 내용과 어느 정도 연관지어서 설명하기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그를 중심으로 해석해 반영합니다. 하지만 주역 원문 자체에 너무 충실하기보다는 논리적인 설명 과정에 맞추어서 조금씩 그 의미를 변형하기도 하고 가끔은 아예 다른 의미로 해석하기도 하므로 정말 전통적인 주역과는 일부 차이가 있음을 참작하여 보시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